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플렌티플레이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1호 활동은 잘 진행해 보셨나요? 아이들과 선생님이 함께 즐거운 블록 활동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이제 플렌티플레이 2호의 활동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주차에는 겨울잠에서 깨어나요 라는 주제로 곰과 다람쥐를 만들어 봅니다. 2주차에는 나비가 되었어요 라는 주제로 애벌레로 색깔 패턴 놀이를 하고 나비를 만들어 봅니다. 3주차에는 올챙이와 개구리라는 주제로 올챙이와 개구리를 만들어 보고, 마지막 4주차에서는 꽃의 성장 과정이라는 주제로 여러 종류의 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2호 수업에서는 동물과 꽃에 관한 내용으로 활동을 하네요. 자, 오늘 활동에 필요한 수업용 블록 세트와 교사 지도안을 준비하셨나요? 그럼 이제 플렌티플레이 2호 1주차 겨울잠에서 깨어나요의 활동 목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다른 도형을 두 개씩 연결해 다양한 형태를 만들고 도형의 변화를 탐색하는 것입니다. 둘째, 곰, 다람쥐, 뱀처럼 겨울잠을 자는 동물을 블록으로 구성해 보는 것입니다. 이제 활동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뚝딱뚝딱 재미있는 플렌티플레이 시간이에요. 짜잔! 선생님이 가져온 비밀 주머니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누가 나오는지 잘 보고 있다가 크게 이름을 불러주세요. 짠! 이 친구 이름은 뭐지? 맞아요. 터널 블록이에요. 그럼 이번엔 짠! 누구지? 4분의 1 원 블록이지요. 그럼 선생님이 이 두 블록 친구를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도 연결해 볼 수 있고 이렇게도 연결해 볼 수 있어요. 또 이렇게도 연결해 볼 수 있지요? 그럼 이번엔 선생님 옆에 있는 민국이가 나와서 블록 두 개를 뽑아볼까요? 자, 뭐가 나왔지? 사각블록이랑 삼각블록 두 개가 나왔네. 그럼 민국이가 이걸 다양한 방법으로 연결해 보세요. 이렇게도 연결해 볼 수 있고 이렇게 집 모양으로 연결해 볼 수도 있네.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다양하게 블록 연결하기를 충분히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이번 주에 선생님과 함께할 블록 활동은 겨울잠에서 깨어나요예요. 겨울잠을 자는 동물 친구는 누가 있을까? 몸집이 커다란 곰 아저씨도 동굴 속에서 겨울잠을 자고요. 또 작은 다람쥐 친구도 나무 속에서 겨울잠을 잔대요. 동물 친구들은 왜 겨울잠을 잘까요? 겨울에는 날씨가 너무 추워서 동물 친구들이 먹을 먹이가 없대요. 또 우리 친구들이 겨울에 입는 따뜻한 털옷처럼 두꺼운 옷을 동물 친구들은 입을 수가 없대요. 겨울잠을 자는 곰과 다람쥐를 블록으로 표현해 볼까요? 곰과 다람쥐를 블록으로 표현해 볼까요? 먼저 블록을 찾아보세요. 곰을 만들려면 커다란 빅 블록 6개, 4분의 1 원 블록 4개, 사각 블록 5개, 터널 블록 4개를 찾아보세요. 자, 이번엔 다람쥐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블록을 찾아볼까요? 사각 블록 4개, 삼각 블록 6개, 4분의 1 원 블록 5개를 모아보세요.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필요한 블록을 모으며 수세기도 해보고 색깔이나 모양을 변별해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블록을 모두 잘 모았나요? 그럼 이제 커다란 곰 아저씨를 만들어봐요. 커다란 얼굴은 빅 블록을 이용해서 만들고 터널 블록으로 귀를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터널 블록으로 까만 코를 만들어주세요. 이제 몸 역시 빅 블록을 이용해서 만들고 이렇게 빅 블록을 연결해서 앉아있는 모습을 표현해주세요. 이렇게 얼굴과 몸을 만들어서 회전축을 이용해서 연결해주고 꼬리를 연결하면 앉아있는 곰이 완성돼요. 이번엔 다람쥐를 만들어 볼까요? 사각블록 4개와 4분의 1 원 블록을 연결한 다음에 다리와 꼬리를 연결해주세요. 이제 4분의 1 원 블록 2개를 연결해서 만든 머리를 회전축을 이용해 몸통에 연결해주면 귀여운 다람쥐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블록을 모두 만들고 나면 아이들과 함께 오늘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내가 만든 동물 친구 중에 어떤 동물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아니면 사람들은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좋겠지요? 이야기를 모두 나눈 뒤에는 아이들에게 다음 활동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나비가 되었어요 라는 블록놀이를 같이 해볼 거야 라고 이야기해주면 아이들이 다음 플렌티플레이 수업을 더 호기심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겠지요? 그럼 플렌티플레이 2호 1주차 겨울잠에서 깨어나요 활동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플렌티플레이 2호 2주차 나비가 되었어요 활동의 목표를 함께 살펴볼까요? 첫째, 알에서 애벌레, 번데기, 나비가 되는 성장 과정을 알아보고, 둘째, 나비의 성장 과정을 블록으로 구성해보는 것입니다. 이제 활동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뚝딱뚝딱 재미있는 플렌티플레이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가 만날 친구에 대해서 선생님이 퀴즈를 내볼게요. 나는 처음에는 조그마한 알이었어요. 그러다가 꾸물꾸물 애벌레가 되고 잠을 자는 번데기가 되었다가 예쁜 날개를 가진 무엇이 되었을까요? 맞아요. 나비예요. 자, 선생님이 빨간색이랑 초록색 4분의 1 원 블록을 준비했어요. 이 블록들을 연결해서 귀여운 애벌레를 만들려고 해요. 자, 이렇게 연결하면 귀여운 애벌레가 되었지요? 그럼 이번엔 이렇게 지그재그로 연결해서 다른 모양의 애벌레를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하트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애벌레들이 자라서 번데기가 되고 번데기가 자라면 뭐가 되지요? 맞아요. 오늘의 주인공인 나비가 돼요. 나비를 만들려면 어떤 블록이 필요한지 함께 찾아볼까요? 나비는 빅 블록 2개, 터널 블록 4개, 사각 블록 2개, 삼각 블록 8개, 4분의 1 원 블록 10개가 필요해요. 이렇게 사각 블록과 터널 블록을 길게 연결해서 나비의 몸통을 만들고 빅블록과 다양한 모양과 색깔의 블록들을 이용해서 예쁜 나비의 날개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똑같은 모양의 날개를 완성한 다음에 회전축을 이용해서 나비의 몸통에 연결해주면 이렇게 날개가 팔랑팔랑 거리는 예쁜 나비가 완성되지요. 나비를 만들면서 오른쪽 왼쪽 날개가 똑같이 대칭 모양이 된다는 것도 알려주세요. 아이들마다 다양한 색깔과 모양의 블록을 사용해서 원하는 날개 모양을 창의적으로 표현해보면 좋겠지요? 블록을 모두 만들고 나면 오늘 활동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내가 만든 나비에게 이름을 지어줘도 좋고 또 어떤 꽃을 좋아하는지 소개해보아도 좋겠지요? 이야기를 모두 나누어 본 다음에는 다음 시간 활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올챙이와 개구리라는 활동을 가지고 재미있는 블록놀이를 해볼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아이들이 다음 플렌티플레이 수업을 더 흥미를 가지고 기다릴 수 있겠지요? 모두 다 마치면 아이들이 직접 모형을 분리해서 정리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그럼 플렌티플레이 2호 2주차 나비가 되었어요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